안녕하세요, 이상무입니다.
안녕하세요. 헤리티지 조지아 성경의 부동산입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완전 신상 Toll Brothers.
네, 지금 model home 오픈한 지 2주밖에 안 됐고 이제 제가 거의 처음으로 소개드리는 것 같아요.
네. 아, 좀 느낌이 틀린 것 같아요, 또.
여기 동네 굉장히 조용하고요.
네.
웨스트 포사이 커밍인데요.
네.
이쪽으로도 사람들이 계속 이제 많이 몰려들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네.
어떤 분들이 이쪽에 살까요?
그냥 조용하게 이제 뭐 아틀란타 다운타운까지 별로 거기까지 일 안 하시거나 여기서 사업체 하시거나 뭐 또 전문적인 의사 변호사님들도 이 동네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네.
잔스크릭 H마트까지 local로 한 30분 정도? 25분, 30분 정도 해서 여기를 오거든요.
네.
네, 그리고 톨 브라더스의 윌로우 글렌이라는 subdivision인데요. 그 캘리포니아 샌호세 근처에 윌로우 글렌이라는 도시가 있기는 해요.
네. 아, 그래요?
네, 그래서 그런 느낌이랑 비슷해서 이름을 그렇게 짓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혼자 상상을 해봅니다. <laughs>
와. 뒷마당이 아주 근사합니다.
네, 이게 지금 Reserve 콜렉션에서 이 단지에 조금 큰 model home이긴 한데요.
네, 네.
뒷마당이 여기가 HOA 커뮤니티가 아니라 개인 이제 뒷마당이 되겠습니다.
야, 뭐, 할 수 있는 건 다 해놓은 것 같아요, 지금.
네.
분수대,
cabana 있고 outdoor kitchen 있고 여기 이렇게 dining 할 수 있고 뛰어놀기도 하고 체스도 있고 저기 축구장, bridge 건너가서 저렇게 축구장도 할 수 있게 뒷마당이 됩니다.
체스, 브릿지. 그럼 저까지가 이제 땅인가 봐요.
네네, 이 lot은 그래요.
와, 대박입니다.
그래서 네, Reserve Collection lot이 좀 커요.
네.
그리고 이 플랜이 제 손님이 이제 다른 Toll Brothers division에 이 same floor plan을 사셨거든요.
네.
이 플랜이 굉장히 예쁘거든요. 한번 들어가서 보실게요.
가보시죠.
네. 네, 여기 이렇게 sliding door로 들어가면은 open floor plan으로 이렇게 two story family room, 이 two story family room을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렇죠.
시원하죠? 이 sliding door도 그렇고, 그 다음에 널찍한 chef kitchen이 있어요.
와.
Breakfast area도 크게 있고, 물론 이런 chair 같은 것들, 뭐 island, 여기 model home이니까 당연히 appliance도 예, 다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죠.
와. 네.
그리고 Toll Brothers model home은 좀 special하게 Toll Brothers 디자인에서 옵션이 없는 것들이 특히 lighting이 Restoration Hardware이라는 RH라는 유명한 lighting store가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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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Furniture lighting store. 거기서 사셔야 돼요. 다 거기 가시면 이 lighting이 있습니다.
오.
6개 이제 스토브 있고, 그릴 할 수 있고, 네.
네. 와. 아, 여기다 이렇게 하는 건가 봐요?
네.
이게 판인가 봐.
캐비넷 46에 뒤에 이렇게 위에 ceiling까지 업그레이드 돼 있고 요즘에 또 quartz로 backsplash까지 quartz로 매칭해서 예쁘게 깔끔하게 해놨어요.
네.
Drawer로 이렇게 하는 것도 좀 옵션이고요.
네.
네, 여기 팬트리가 이렇게 빌트인으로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렇게 또 서랍으로 이렇게 또 할 수 있게.
네, 사용 뒤에 있는 거 물건 꺼내기도 쉽고요. 네, mudroom furniture 설치해 놓았고 또 이렇게 캐비넷 걸 수 있는 closet도 있고 또 오픈으로 walk-in pantry가 또 있습니다.
팬트리까지. 네. 와, 사장님, 저거 진짜 역대급이다.
역대급이에요.
저거, 와, 예쁘다.
<laughs> Lighting이 반짝반짝 빛나는데 너무 심하게 화려하지 않고 네, 이 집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지금 완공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약간 냄새도 살짝 나죠? 근데 톨 브라더스의 장점 중에 하나가 또 뭐냐면 이렇게 새 집은 모든 게 다 새 거잖아요.
네. 네.
이 마루 바닥, 그 다음에 뭐 타일, 이렇게 뭐 woodwork라던가 페인트 같은 것들 있잖아요.
네.
얘네는 low VOC product를 사용해요. 그 말은 좀 환경 유해하지 않은, 신체에 조금 더 유해하지 않은 좋은 product를 사용해 가지고 뭐 이렇게 asthma라던가 기침 재채기 하시는 분들, 두통 있으신 분들 조금 그런 거를 낮춰주죠.
네.
원래 새집 증후군 같은 것도 있잖아요.
그래서, 네, 네.
근데 톨 브라더스는 그런 자재를 좀 좋은 거를 씁니다.
아, 그래서 약간 좀 더 비싸는구나.
네네네. 그리고 fireplace 이렇게 42인치 electrical 옵션으로 들어간 거고 bookshelf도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약간 이렇게 끝까지 올라가면서 불이 이렇게 딱 비치니까 그것도 좀 특이하다.
네. 네. 그쵸.
예.
여기가 지금 타일로 되어 있는데 약간 shiny해요.
예.
그래가지고 reflection이 좀 되네요.
아, 큰일 났다. 진짜 눈만 높아져가지고.
<laughs> 네.
아,
그리고 옆에 이제 guest bedroom, 여기 왼쪽에 powder room도 있고요.
네. 여기 또 벽지로 해놨네요.
네. 그리고 1층이 이제 10-foot ceiling이니까 층 이렇게 높아가지고 시원시원하고 공간 활용이 되게 예쁜 것 같아요.
네.
이 floor plan이 제가 제일 좋아하는 floor plan이에요.
또 화장실이 또 따로 있으면 아까 본 화장실 아니야.
네. 네. 네.
그죠?
톨 브라더스는 거의 모든 집에 방마다 화장실을 en suite로 만들어 놓았어요.
네. 네.
Wow.
네, 여기가 <laughs> two story entry foyer입니다. 그래서 이 French door 옵션으로 해놔왔고 들어오면은 이렇게 이쪽에 office, 여기 formal dining area 할 수 있게 예쁘게 해놨어요.
네.
약간 모던하고 클래식하게 디자인했고 lighting이라던가 furniture 같은 것들 inspiration 하기 되게 좋고 이 바닥도 engineer hardwood로 되게 견고해요.
단단하다.
단단하고 다니기에.
네. 여기도 이렇게 뭐.
네, 부엌하고 연결되는 이 butler's pantry에 drink refrigerator 해놓았고요.
네.
네, glass로 캐비넷 문을 이렇게 해놓으니까 조금 더 예쁜 장식장처럼 보여요. 이런 장식장을 사용하실 때는 예쁘게 이렇게 진열을 하셔야지 <laughs> 정리를 잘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아니, 정리를 잘해야겠다. 네. 와, 2층도 기대되는데요.
네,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네.
위에 올라와서도 family room이 보이고 시원하게 2층에 올라와서 안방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안방도 널찍하게 이렇게 또 window도 예, 사방으로 삼면의 window가 있어가지고 밝아요.
약간 좀 거실 같은 느낌?
네.
너무 잘 해놔가지고.
<laughs> 이렇게 king bed 있고 이렇게 couch lounge area도 옆에 있는데 좁아 보이지 않죠.
네.
그리고 이제 안방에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이용하는 화장실인데요. 여기 옵션을 freestanding tub oval로 된 거 할 수 있고 square로 된 것도 할 수 있고 아예 타일 around 되어 있는 그런 것도 할 수 있는데 네, 이런 요즘에 또 oval 말고 이런 square를 또 좋아하시는 게 여기에다가 비누나 샴푸 같은 거 놓을 수 있어가지고 네, 그런 느낌도 살릴 수 있어서 또 굉장히 넓어요.
여러 가지 옵션이 있네요.
좀 넓고 깊고 soaking tub 있고 이제 화장실에 창문이 있으니까 또 밝고 이 vanity도 두 개 이렇게 널찍하게 되어 있고요. 여기 샤워실도 타일 디자인이 이렇게 투톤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세련되게 white and black으로 예쁘게 되어 있네요.
네.
왜 말씀을 안 하세요?
아, 할 말이 없습니다.
<laughs> 할 말이 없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화장실을 통해서 여기 walk-in closet인데 built-in으로 model home이니까 built-in 이렇게 해놓았어요.
또, 네. 네.
연결되어 있는 세탁실이 있는데요. 지금 약간 좀 이거를 공사를 하고 있어가지고 앞으로 나와 있는데 사이즈 되게 크고요. 여기 뒤에 싱크도 있어요.
네.
네.
그리고 앞에 또 bedroom이 하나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Toll Brothers는 화장실 딸린 방들이기 때문에
방문이 왜 이렇게 작아?
<laughs> 샤워실 있는 화장실이 같이 있습니다. 방에. 또 집 안에 bridge 같은 데를 지나서 반대 방향에 있는 방을 한번 볼게요. 여기도 들어가는 입구에 full bath 샤워 시설 있는 bathroom 있고 방마다 디자인을 침대하고 이렇게 테이블 공부할 수 있는 오피스 같이 살짝 해놨는데 넓고 깨끗하고 창문에서 들어오는 채광도 굉장히 밝고 예쁘네요.
네.
또 여기 또 bedroom 위에 방이 4개가 있죠.
네.
그래서 total 방이 5개입니다. 1층에 guest bedroom까지.
네.
네, 이방 또 파스텔 톤으로 예쁘게 방 되어 있고 여기에 뭐 데스크나 화장대로 사용할 수 있게 여자 방처럼 예쁘게 꾸몄어요.
이런 집 이제 walkthrough 하다 보면은 마지막에 뭐 이런 것도 이렇게 다 흠 잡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런 거 다 테이프 붙여요. 요렇게 blue tape 같은 거를 요렇게 붙여요.
네.
그럼 얘네들이 또 말끔하게 고쳐놔요. 네. 그리고 여기 화장실, 여기는 이제 bath and shower combo고 저기 타일이 약간 되게 예쁜 것 같아요. Blue 타일이.
파란색을 되게 좋아하시나 봐요?
네.
<laughs> 누가 봐도 좋아하게.
<laughs>
네, 집 잘 봤습니다.
네.
얼마 이렇게 스타트?
스타트하는 이 Reserve Collection은요, 100만 불이 넘어갑니다.
네. 당연히 넘겠죠. 네.
그리고 이제 120만 불 넘어가는 이 패터슨 플랜에 지금 보시고 계시고요.
네.
네, 방 5개, 화장실 5개 반이에요. 방마다 화장실이 있어서 굉장히 좋고 여기 HOA fee가 175불이거든요, 한 달에.
네. 네.
근데 뭐 수영장, 뭐 cabana 그런 것도 있고 이 근처에 골프장이 또 좋은 것들이 폴로 골프장, 애슐랜드, 매너 가까이 있거든요.
네. 들어봤어. 네.
그래서 그런 골프장 좋아하시는 분들이 사셔도 네, 좋을 것 같아요.
이 카운티가 이렇게 학군도 좀 좋다고 얘기 들었어요.
여기 학군이 소니 초등학교고 핸드릭스 중학교, 그다음에 웨스트 포사이 High School이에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얼마 전에 요 똑같은 집을 손님분께서 이렇게 지었다고 하셨잖아요.
네네네.
그럼 요건 한 얼마 정도 이렇게 업그레이드 된 거예요?
네네네. 업그레이드가 이제 structure 옵션이 최소한 보통 Toll Brothers를 사시게 되면 5만 불에서 10만 불 쓰시게 되고요.
네. 네.
디자인 옵션 같은 경우는 한 10만 불에서 20만 불도 넘어갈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그런 거 제가 감안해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네, base price에서 그런 것들이 다 add가 돼요.
알겠습니다. 오늘 집 너무 잘 봤습니다.
네.
신상 Toll Brothers.
네. Willow Glen의 Reserve Collection을 보고 계신데요.
네. 네.
다음에 2탄으로 이제 조금 조그만 사이즈 Highland Collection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좋다. 네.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